못생겨도 맛있는 가지 요리 맛을 살리는 최강 채소들. 신선함을 두 배로 느낄 수 있는 국내산 가지 두 개입 상품을 소개합니다. 가정에서 요리를 할 때 신선한 가지를 적당히 구매하기가 어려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준비된 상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적당한 양으로 포장되어 있어 남김없이 필요한 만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에는 대량으로 사야 해서 부담스러웠다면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후기를 통해 알아본 결과 아기 이유식을 만들 때 껍질이 얇아 손질이 간편하고 영양소가 잘 보존된다는 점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또한 신선도와 맛이 훌륭해 튀김이나 볶음 요리에 특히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이 국내산 가지로 더 많은 요리의 즐거움을 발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외관이 조금 못생겼다고 맛까지 판단하면 안 되죠. 오늘 소개할 상품은 바로 못생겨도 맛있는 가지 오 개입입니다. 외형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 가지는 맛과 신선도 면에서 굉장히 뛰어납니다. 신선한 제조일로 더욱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 만큼 그 매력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용자들의 평에 따르면 이 가지는 껍질색이 진하고 속이 단단해 여러 요리에 적합하다고 합니다. 특히 간단하게 간장을 뿌려 먹어도 맛있다는 리뷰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다양한 요리에서 활용하기에 좋은 선택입니다. 맛과 신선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주방에서 새로운 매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신선함을 두 배로 느껴보세요. 건강한 식탁의 시작, 브로콜리 두 개입 세트를 소개합니다. 신선한 채소를 소량으로 구하기 어려우셨죠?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가 여러분의 식탁을 책임지겠습니다. 이 세트는 국내산 브로콜리를 소량으로 구매할 수 있어 가정에서 쉽게 건강한 식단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가족 모두에게 충분한 양으로 건강한 삶의 시작에 딱 맞는 선택입니다. 사용자분들께서는 신선도와 아삭한 식감을 극찬해 주셨습니다. 어떤 요리에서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으며 특히 스무디에 넣었을 때 자연스러운 단맛이 고소하게 느껴져 많은 분들이 만족하셨답니다. 지금 이 순간 건강한 식단의 시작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해보세요.